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빗썸 거래소의 원화 마켓에 추가 상장하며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헤데라의 진입 시기와 투자 성향에 맞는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코인 전문 방송입니다. 평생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가상화폐 유튜브 채널인데요. 저희는 금전 요구와 후원 유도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헤데라는 향상된 속도와 규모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mainnet으로서 다양한 디앱 생태계와 피투피 거래를 지원하는 플랫폼인데요. 특히 해시 그래프라는 독점적 합의 알고리즘을 통해 신속성과 완결성을 높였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도화를 통해 구글, 신한은행, 현대, 기아차 등 글로벌 기업과 다양한 협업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빗썸의 원화마켓 추가 상장과 헤데라 지원 소액결제 플랫폼 추가 등 다양한 호재와 이슈가 나오며 가뭄에 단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보를 다 알고 있다 하더라도 누구나 수익을 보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투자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저 역시도 처음 투자할 땐 단순히 차트만 보면서 매매했는데요. 수익보다 손실을 볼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떤 정보가 유용한지, 진짜 호재와 악재는 무엇인지, 그리고 그에 따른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따라서 수익은 천차만별이고, 특히 개인 투자 성향에 따라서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와 대응 방법만 담은 투자 리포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안에는 우리가 집중해야 할 코인과 투자 포인트, 그리고 호재와 코인의 가치 분석, 차트 분석 등등 투자 전반에 걸쳐 고려해야 할 점과 지식을 집대성해 뒀는데요. 특히 성향에 따른 단기 투자와 중장기 투자 등 상황별 대응 방법과 목표가를 따로 준비해둔 만큼 큰 도움이 되실 건데요. 이렇게 확실한 정보가 담긴 투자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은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하단번호 공일공 육육삼삼 영삼일구 번으로 숫자 이 혹은 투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필요할 때마다 투자 리포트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보고서를 무료로 드린다고 해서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 영상의 히든 카드가 완성될 헤데라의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헤데라는 전일 저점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추세 반등에 성공을 했고, 금일은 빗썸 추가 상장 소식과 함께 다시 한번 기세를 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파란색 점선 위에 종가상 안착하게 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이 라인까지도 넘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과거 상승 추세의 기준선이었던 이 빨간색 점선 위에 안착하는 순간 조금 더 견조한 우상향 채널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라인에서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일단 절반 정도는 정리를 다 해주시길 바라고, 나머지 물량은 일단 요 라인 위에 안착 여부 확인하신 다음에 그 이후 요 라인 위에 안착할 경우에는 조금 더 홀딩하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전량 매도의 형태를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중장기적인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라인에서 올라타더라도 요 라인 박스권 안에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눌림목, 눌림목 구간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취해 주시면서 일 차적으로 요 라인 하단에서 대응 한번 해주시고, 요 라인을 맞고 밀리는 과정에서 조금 더 홀딩을 하시면서 이 윗 매물이 정리가 되는 과정을 좀 지켜보셔야 되겠고, 횡보를 이어가는 요 구간 안에서 횡보를 이어가면서 윗꼬리를 다는 슈팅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위에 있는 매물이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윗 매물이 정리가 되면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평균 단가 포지션 밑으로 매물이 쌓이는 과정을 보이, 보시면서 그 라인 위에 안착할 경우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 자리죠. 과거에 나왔던, 아, 최근이죠. 팔월 중순쯤에 나왔던 요 윗꼬리 라인 하단에서 최종 대응을 해주시면 생각지도 못한 수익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자, 이렇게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분석과 전략을 통해 매매를 해야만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그래도 이해가 좀 어렵거나 좀 더 구체적인 대응 방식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공일공 육육삼삼 영삼일구 번으로 숫자 이 번 혹은 대응이 필요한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확한 매매 타점에 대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리포트도 이미지로 간편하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헤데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개별적으로 투자 성향과 대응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모든 대응 방법을 다 말씀드리지 못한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간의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 확실한 투자 포인트를 잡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혹은 투자라고 문자 남기셔서 무료로 드리는 투자 리포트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큰돈 벌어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